우리가 구원을 받은 이후에 교제 생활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중요한 기본 원칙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공사를 할 때 뼈대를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교제 생활에 뼈대 역할을 하는 중요한 기둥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교제 생활을 할 때 정말 기둥 역할을 하는 첫 번째 원칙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사랑입니다. 사랑. 우리 모든 교회 생활의 기본 원동력이 바로 사랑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의 다른 이름은 용서입니다. 가장 숭고한 사랑, 가장 위대한 사랑을 꼽으라고 한다면 사실 용서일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입니다. 이 장 일 절입니다. 일 절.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모든 교제 생활에 사실 기본 원칙이 무엇이냐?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으라. 사랑입니다. 사실 가정생활의 바탕도 사랑 아니겠습니까? 가족 구성원이 사랑과 신뢰, 용서가 사실 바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으면 원활한 가정생활이 이루어질 수 없는 것처럼 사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과 용서의 마음을 품을 때 우리가 원활하게 교제 생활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사랑이 제일입니다. 우리가 정말 잊지 말아야 되는 절대 원칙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교제 생활은 다른 말로 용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교회가 이럴 수 있지? 아닙니다. 교회니까 용납할 일이 더 많은 겁니다. 어떠한 문제와 갈등이 생겼을 때 어떻게 형제자매님들이 이럴 수 있지? 사실 그게 아닙니다. 오히려 교회니까 그럴 수 있는 겁니다. 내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할지니라. 사실 우리의 교회 생활은 용서를 기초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형제 자매님들이 내게 어떠한 상처를 주고 내게 무슨 죄를 범했을 때 우리는 언제든지 기꺼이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품어야 한다는 겁니다.
요셉이 위대한 사람인 이유는 그는 용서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열 명의 형들 때문에 요셉은 청춘을 다 날렸습니다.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습니까? 근데 요셉은 기꺼이 형들을 용서합니다. 다윗이 위대한 까닭은 그는 용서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했지만 다윗은 중심으로 사울을 용서했고 실제로 사울이 잘 되기를 바랬습니다. 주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고 주님이 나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용서를 받은 형제 자매님들은 기꺼이 서로를 향해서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품어야 한다는 겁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이유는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형편에서 구원을 받은 사람인지를 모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제 가운데에서 용서라는 것은 아주 중요한 덕목이 됩니다. 사랑이라는 기둥, 바로 이 용서입니다. 이 기둥으로 사실 교제 생활이 유지가 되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내가 혹시 누군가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을 했다면 즉시 가서 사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혹시 내게 상처를 주거나 잘못한 일이 있다면 기꺼이 용서하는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사실 용서하는 사람은 위대한 사람이 됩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남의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사실 용서하는 것이 자기에게 영광이 됩니다. 용서하는 사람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큰 사람이고, 자신에게 아픔과 상처를 준 사람을 넉넉히 품어주고 용서하는 과정에서 사실 하나님께서 내게 상급을 쌓아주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 사랑하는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기본 덕목이 되어야 합니다. 바로 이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의 또 다른 말은 용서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한 항상 내 인생은 어둠에 불과합니다.